그리고 지난 3차 대회에서 또 이 8강전에서 둘이 맞붙어가지고
양민 선수 앞으로 보세요.
네.
정경진 선수가 이기고 준결승에 올라가며 이 김동현 선수는 8강에 머무게 되었죠.
여기 삽바 잡아.
네.
자, 잡으세요.
설욕전이 될 것인지 아니면 다시 또 정경진 장사가 김동현을 꺾고 발판 삼아 준결승에 올라갈지 봐야 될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의 지원을 받아 시행하고 있습니다. 대한씨름협의회와 평창군이
자, 백 당겨.
대목인 것 같습니다.
협력하고 2020 민속씨름리그 4차
물러보세요.
뭐 지금 백두급에서나 백두급 이미
평창평화장사 씨름대회
물러보세요, 양 선수.
체중 140kg 이하 백두장사 결정전 8강전 세 번째 경기입니다.
10번의 장사 등극에 또 천하장사는 2014년에 했었던 정경진 장사입니다.
자, 백 당기고 양 선수 백 당기고.
청사파 용인백옥살 김동현, 홍사파 울산동구청
백두급 많이 혼돈이 있다고 합니다만 그래도 가장
자, 양 선수 오른쪽 다리 들어와.
정경진.
준비!
유력한 또 장사 후보 아니겠습니까?
양 선수 첫 번째 판.
그렇습니다. 현재 8명 선수들의 8강전에 대진된 선수 중에 가장 많은 장사 타이틀을 가지고 있으며
안 맞춰.
네.
이 노련미와 기술력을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낸 선수가 바로 이 정경진 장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이야. 안 맞춰.
네. 첫판 시작됐습니다. 김동현이 붙여서 들어봤고요.
첫 번째 판 맞배지기 자세에서 빗장거리 시도했던 김동현.
빗장거리까지 시도, 잡채기로 방어하고 있는 정경진. 자, 신장 차이가 좀 납니다.
네, 여기서 김동현 선수는 상대를 더 몰아야 되겠죠.
네.
우측으로 몰면서 상대를 붙여서 네, 다리를 공격해 넘어뜨려야 되는데 이 정경진 선수 지금 우측으로 몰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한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네. 김동현 선수는 본인의 이제 주특기인 배지기와 빗장거리까지 시도해봤는데 빠져나갔던 정경진 장사입니다.
밀어치기를 시도하는 김동현.
남은 시간은 24초.
양 선수의 경기 시간 1분의 경기 시간 남은 시간 20초.
오!
그대로 김동현 첫판! 지금은 그대로 있다가 쓰러지는 모습이었는데 어떠한 힘과 기술이 들어간 건가요?
12초 하는 상황에서 밀어치기를 성공시키는 용인백옥살 김동현.
자, 우측으로 보고 있는 게 그냥 보기에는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내 몸의 힘을 다 주고 있거든요.
네.
자, 그러면은 정경진 선수가 버티고 있는 것만으로 그게 압박감이 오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만 틀어줘도 거기에서 밀리고 마는 겁니다.
아하. 네. 네.
지금 두 번의 패배 이후에 지금 이 김동현 선수가 씨름을 이제 많이 바뀌었는데요. 그전에는 붙지를 못했어요.
네.
근데 지금 붙이고 있으면서 계속 우측 밀고 있으면서 약간의 움직임에 그 힘에 있는 눌림에서 약간만 더해지니까 그 중심이 무너지고 마는 겁니다.
네. 보기에는 그냥 있다가 갑자기 쓰러지는 듯한 모습이었었는데 계속 힘을 주고 있었던 상황이었었군요.
네, 지금 보면 밀착이 전혀 떨어지지 않고 계속 붙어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것은 김동현 선수가 그만큼 조금만 움직여도 내 밀착으로 힘을 계속 두고 있다는 것이 보이는 거죠.
아하, 네. 장덕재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는 용인 백옥살의 김동현 선수입니다. 자, 울산 동구청의 정경진 장사 첫 판을 허용했습니다.
자, 선수. 앉아.
김동현 선수 같은 경우는 용인대 시절 이태현 교수에게 또 지도를 받은 선수 중에 하나인데요.
다리 삽바 잡아. 양 선수 다리 삽바 잡으세요.
네, 과거 이제 고등학교 때는 들배지기를 구사했습니다.
네.
네, 고등학교 때 들배지기 하다가 대학교 오면서 지금처럼 빗장과 미기술을 좀 많이 이제 변화시킨 선수가 바로 김동현 선수죠.
예, 이대진 감독이 지도하고 있는 울산 동구청. 참 좋은 선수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돌리 삽바 잡아.
백두급에는 대표적으로 또 이 지금 경기를 펼치는 정경진 장사가 있습니다.
청 선수 앞으로 와서 상체 좀 들어주세요. 청 선수.
첫 판을 가져갔습니다. 김동현.
턱 당기고 왼무릎 세워.
가장 이번 대회 강력한 장사 후보인 울산 동구청의 정경진 장사를 상대로 첫 판을 챙겨갔습니다.
첫 번째 판 김동현 선수의 밀어치기를 성공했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판 울산동구청 정경진 장사.
일어선!
자, 백두장사 10회
자, 턱 당기고 양 선수
두 번째 판.
타이틀을 차지했고요.
오른쪽 다리만 들어오세요.
2014 천하장사 씨름대 주제에서는 천하장사에 등극을 했었습니다.
자, 다리 들어. 자, 준비! 자, 턱 당기고 낮춰. 자, 마지막이야. 양 선수 다리 들어와자.
김동현, 정경진 두 번째 판.
두 번째 판입니다. 자세를 바짝 낮추고 있는 김동현. 정경진 장사는 약간 뒤로 빼는 모습인데요.
자, 첫 판에는 좌측으로 밀려 있어서 공격을 못했지만 지금 반대로 이제 정경진 바꿔놨었습니까?
예, 밀어봅니다.
자, 여기서
자, 잡채기 성공했습니다.
잡채기 밀어치기 정경진 1대1.
정교한 자세에서 잡채기를 성공시킨 울산동구청 정경진.
양 선수가 지금과 보는 것 같이 오른쪽 싸움이 굉장히 크거든요.
네.
중심이 밀렸을 때는 즉 오른단의 중심을 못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정경진 선수가 첫 판에는 밀려서 패했지만은 이번엔 그것을 잘 파악해서 골반을 뒤로 빼면서 반대로 우측으로 미니까 그 다음 동작이 나올 수 있는 경우가 되는 거죠.
예. 지금 오히려 첫 판과는 또 반대 모습이었었는데 오히려 지금 김동현 선수는 또 왼발을 받고 빠지고 있다가 밀려서 그대로 또 잡채기를 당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1대1이 됐습니다. 아, 이 두 백두급 선수들 모래판 위에 올라가면 우리가 지금 화면으로 보는 것과는 다르게 엄청난 힘을 지금 서로 주고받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냥 보기에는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상 그 느낌을 받는 사람들은 굉장히 이제 과한 중량감을 느끼는 거죠.
네. 예.
네, 거기서 조금만 움직이면 또 바로 동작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항상 하고 있습니다.
예. 1대1이 되면서 이제 세 번째 판입니다. 승자는 준결승 진출. 이 김동현 선수가 180cm의 신장, 정경진 장사가 188cm의 신장, 8cm의 차이인데 그러니까 김동현 선수가
자, 양 선수 다리 잡아.
장백주 감독, 우영훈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는 김동현 선수, 이대주 감독, 이진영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는
백두급 선수치고는 큰 신장은 아닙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8강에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허리
정경진 장사.
그렇습니다.
잡아.
이 빗장거리로 승부를 많이 거는 스타일인데 그만큼 상대가 붙을수록 그 더 강한 빗장거리의
첫 번째 판 경기에서는 밀어치기를 성공시켰습니다. 김동현 선수가 승리했다네요.
어깨 좀 들어주세요.
위력이 나오는 거죠.
네.
이어지는 두 번째 판 경기에서는 정경진 장사와 장기전 잡채기 기술이 성공을 했습니다.
정경진 장사 같은 경우는 정말 이 백두급의 이제 베테랑 중에 베테랑인데 상대를 잘
양 선수 턱 당겨.
양 선수 1대1인 가운데 세 번째 판.
활용할 줄 아는, 상대의 힘을 역이용할 줄 아는 장사 가운데 하나로 꼽히는 정경진 장사 아니겠습니까?
왼무릎 세워. 양 선수 왼무릎 세워.
네, 그렇습니다. 이 백두급인 선수 중에서도 좌우의 움직임 그리고 힘의 강약 조절을 할 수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 바로 이 정경진 장사죠.
양 선수 일어서. 자, 턱 당기고.
네.
자, 오른쪽 다리만 들어와, 양 선수.
지난 민속씨름리그 2차 대회 안산 김홍도 장사 씨름대회 장사였던 정경진 장사입니다.
자, 양 선수 다리 들어와. 자, 청
당시 결승에서 만났었던 두 선수가 8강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턱 당기세요. 자, 마지막이야. 다리 들어오세요. 자, 준비!
마지막 판, 셋째 판입니다.
선수 맞춰.
60초.
자, 낮추세요.
자, 준비! 다리 들어.
비짝 잡채기.
자, 세 번째 판 정경진의 잡채기.
네.